쫀득쫀득해요. 스튜어트, 크리스틴 스튜어트, 크리스틴 스튜어트, 크리스틴.
다양한 느낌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란색. 술
쇠고기 볶음 고추장. 내 버블티가 거기 있는 걸로 아는데 언제 올려주냐 했더니 대만 사회로 내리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는다던데. 현실 감각 여기 있고. 진짜야.
그리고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와, 여러분, 여기 제가 지금 여기가 집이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대만 집이면.
헉, 과자들이 있어요. 리츠랑 이거 뭔가 제1 케이크. 미쳤다. 너무 좋아. 뭔 TV가 <laughs> 대만에 YTN이 나와. 갑자기 런닝맨 나왔네. 밥입니다. 어쨌든 밥이야. 그게 중요해. 밥이라는 게 중요해. 김치 가져올게요. 여러분, 그냥 김치 아니고 볶음 김치입니다. <laughs> 딱이에요. 고기 반찬이 2개. 양반이다, 양반. 응? 대나무 view가 대박이죠. 너무 아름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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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I see you looking at my PIC. <laughs> 저는 이제 블로그 challenge를 쓰려고 합니다. 이거 먹으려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Wow, garage is very bad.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 <laughs> 크리스티 스튜어트, 크리스티 스튜어트, 크리스티 스튜어트. <laughs> 이 S의 뜻은 무엇일까요? Summer, 숙명, 소녀시대. 오! 아, 생선인가? 오, 고기국이에요. 진짜 고기국. 견과류 멸치볶음과 이 무말랭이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생선 아니어라. 제발 생선이에요. 늦잠 자고 싶었는데 맨날 일어나는 8시 반쯤 또 깼습니다. 어제 밤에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격리 때 살찌면 안 되니까 아침을 주지 말라고 했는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이 왔어요. 비염이 있어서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 오면은 비염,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 아이의 정체는 무엇인가?
밥을 다 먹고 신문 스터디를 하려고 신문을 켰는데 메인 뉴스가 이거예요. 이 호텔 덕에 통창 로망이 생겼습니다. 저녁이 왔습니다. 점점 사라지는 나의 기대. 하지만 색다른 이 초록색깔 고무줄. 그렇습니다. 리액션이 실종됐어, 나. <laughs> 제 미국 교환학생 브이로그에 자주 출연했던 대만 친구가 있어요. 저랑 미국 교환학생에서 제일 친했던 친구인데 친구가 호텔 어디냐고 냉장고 있냐고 물어보더니 버블티 하나랑 그린 티 하나를 시켰으니까 버블티는 오늘 먹고 그린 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먹어 이렇게 온 거예요. 여러분, 친구가 <clears throat> 우는 거 아니고요. 이게요. 이게 드디어 대만 버블티. 진짜 맛있어. 와, 펄이 진짜 쫀득 쫀득해요.
움직일 거라고 믿어.
친구가 선물해준 티셔츠입니다. 엔트로 티셔츠. 오늘도 날씨가 참 좋습니다. 어제 5시 반에 잠들었다가 9시에 깼다가 다시 10시에 깼는데 별로 안 피곤하네요. 여러분, 오늘 아침은 밥이 아니에요. <laughs> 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커피인 것 같아요. 자, 제 목소리에서 느껴지겠지만 이제는 기대감이 전혀 없습니다. 열어볼게요. 네. 친구가 준 녹차를 먼저 마실게요. 달다가 뭐였지? 티엔.
생까보간보다 쌩쌩한 네 꿈의 세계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란색 술 취.
크리스틴 스튜어트, 크리스틴 스튜어트, 크리스틴 스튜어트, 스튜어트, 크리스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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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어트. 이제는 이 S의 환멸이 날 지경인데요. 카레네. 이 똑같은 국이가. 근데 원래 되는데 그게 학생 비자 사람들은 안 된대.
왜?
몰라. 치사 빤스 똥 빤스야. 3초, 3초. <laughs> 샌드위치는 맛있을 것 같아요. 딸기잼이고 블루베리잼이겠죠? 얘네가 이제는 젓가락을 안 주기 시작했어요. 지금 점심 오기 전까지 이만큼 편집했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집 3개 정도 보러 가고 싶다고 이렇게 예약도 해놨습니다. 점심이었는데 수박이랑 저거예요, 저거. 용과, 용과. 똑같습니다. 항상. 쇠고기 볶음 고추장 또 꺼내봤습니다. 왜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한숨이 나지? 얼마 만에 봤는데 수박. 대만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수박이 중국어로 뭐지?
수박.
<laughs> 아니 누가 수박으로. 후회를 하면 무엇을 하나. 비 오니까 우울해. 며칠 전에도 본 것 같지 않아요? 이 밥 여러분? <laughs> 나중에 먹을게요. 땀나는 나. <laughs> 오늘 눈이 진짜 많이 부었어요. My eyes. 아침에 왔는데 외면하고 있어요. 이건 뭘까요? 되게 한국 죽처럼 생겼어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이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갖 사전과 모든 걸 동원해가며 <laughs> 겨우겨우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 밖에 온도가 33도면은 만두에 물 주는 거밖에 안 된다는 거죠. 물 끓이고 왔어요. 야하.
减弱。民视新闻综合报道。
度多，没有特别的高，主要接近。
이가인지명 나온 배우 언니.
晚上想不想吃泰餐呀？
이거 제가 옛날에 보던 드라마예요. 아까 제가 말한 이가인지명.
再留在这里，这是他留下的最后一个线索，所以我想一定。
오늘의 아침입니다. 비가 너무 와서 경보 문자도 왔는데 오늘은 아주 날씨가 좋아요. 떡볶이와 김치알밥 모두 전자레인지가 필요해서 못 먹는다는 소식입니다. 그 고추 그거 빵인 줄 알았는데 찐빵, 고빵, 파빵, 빵. 파파고의 도움을 받아보니 둘 다 넣는 거라고 합니다.
막 세상에 너무 맛있어. 이러진 않는데 먹을만 합니다. 지금 머리가 아파서 버블티를 시켰어요. 4시 15분에 버블티가 프론트에 도착을 했다고 저한테 이제 메시지가 온 거예요. 버블티 사진이랑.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4시 반이 돼도 버블티가 제 방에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내 버블티가 거기 있는 걸로 아는데 언제 올려주냐 했더니 6시에 식사랑 같이 준대요. 그럼 내 버블티는 대략 1시간 45분 동안 그 프론트에
미지근한 데스크에서 얼음이 다 녹은 채로 버블도 몰랑몰랑해지는 상태로 있는 거잖아요.
떡이랑 이건 뭘까? 이게 무슨 떡인 것 같, 떡고댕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해가 쨍쨍할 때 시켰는데 해가 다 지고 왔어요. 여기는 큰 버블, 작은 버블이 두 개가 있거든요. 타피오카 펄이 여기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잖아. 녹았는데 이렇게 맛있다니. 지금은 새벽 2시 20분이고요. 언니랑 같이 집을 알아보다가 이제 편집하고 좀 자려고 합니다.
所以要阻止球员自愿参与训练吗？我认。
아침은 이거입니다. 4시 조금 안 돼서 그쯤 잤는데 8시도 안 돼서 눈이 떠졌어요. 아우, 머리 아파. 정말 생긴 그대로의 맛입니다. 생선 안 먹는데 혹시 빼줄 수 있냐고 음식 남기니까 보냈는데 이렇게 써서 왔어요, 오늘은. 고구마 튀김처럼 생겼다. 잡채같이 생긴 거랑 진짜 고구마 튀김이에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게 나왔고 처음으로 다른 국이 나왔는데 제가 밥에 올려주는 걸 싫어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여기 이렇게 예자리. 이거 그 목욕탕 물 맛이에요. <laughs> 그 목욕탕에 뜨거운 물에 이렇게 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잠수한다고 이렇게 했을 때 입에 닿는 그 맛.
빌딩이요. 코리아 안 돼요. 차이나 안 돼요. 북조선 안 돼요.
고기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라는 말을 얼마 만에 해보는 거지 내가? 맛있어? 제가 한국에서 공부했던 중국어 책을 여기 가지고 왔어요. 그때 공부했던 공책들이랑 이제 진짜 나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단어들을 많이 까먹은 것 같아서 공부를 좀 하려고 합니다.
点了，几点了？몇 시야？几点了？几点了？要用现金，我要用现金，我要用现金，我要用现金。
타나 누나! 다니야? 귀여워, 어떡해. 타나. 격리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오늘의 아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려 7시 반에 깼어요, 오늘은. 빵 같진 않고 오늘은 앙금입니다. 바닥. 정리하면서 잠을 잘 못 잤더니 지금 너무 졸린데 지금 자면 분명 또 밤에 잠을 못 잘 거란 말이죠. 왜 그립톡을 두고 그립톡을 안 쓰냐고요? 영상통화하다가 뽀가졌어요. Rainy. No, I have to go out tomorrow. 어제 한 말을 들었나 봐요. 똑같은 고기예요. 고기입니다. 맛있겠네. 애슐리 고기 같아요. 이제 짐 정리를 싹 했습니다.
제가 빨리 격리 해제됐으면 좋겠다고 계속 말을 했는데 정작 격리 해제가 다가오니까 되게 두려움 같은 게 좀 커요. 생각보다 설레는 마음보다 지금 걱정이 엄청나게 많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아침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랑 이렇게 빵이 또 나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빵 맞네요.
지금 제 화장품들을 엄청 많이 가지고 왔어요. 이거랑
뭐 아이라인, 아이브로우, 붓부터 시작해서 다 새 거예요. 이 선크림도 그렇고 쿠션 이런 거.
근데 다 동생이 사줬습니다. 제 동생이. 제 동생이! 너무 착하죠, 제 동생? 와, 어디 되게 엄청 울창한 숲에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인간의 garage를 오늘은 좀 갖춘 모습입니다. 이제 한 발짝 대만 사회로 내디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는다는데. 저희 엄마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내가 머문 곳은 항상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한다여서 제가 처음 왔을 때랑 비슷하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고 이제 저는 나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대만 생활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한 걸음을 내딜 시간.